자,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반은 했네. 어우. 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벼루가 이거 의자 어느 정도만 빼고 테이블 빼. 네. 테이블 없다고 사람들이 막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해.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철재야, 구루마로 까는 게 더 빠르지 않아? 4개씩.
테이블을 이렇게 세워서 치니까.
눕혀서, 눕혀서. 이 친구 일 잘하네. 일 잘해. 자기가 알아서 막 꺼내가네. 일 잘하네. 아우, 씨, 더워. 야, 사무실에 입성했다. 야, 이 귀신 나올 것 같은 이 사무실 이거 좀 불 좀 켜고 다니지. 자, 불 좀 켜자. 저는 이제 현장 일은 끝났고 사무 업무 어느 정도 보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더워, 진짜. 어우, 더워. 자, 퇴근했다. 밥 먹자. 오늘 저녁 메뉴 내래고죠 평양물냉면. 딱 열어보면 4인분이야. 한 달 먹어. <laughs> 야, 면사리 봐봐. 자, 육수는 냉동실에 3시간 놔두면 돼요. 청소하려면 뒤졌네, 진짜. 되게 넘쳐 흐르네. 으이씨.
아, 나이스 캐치. 아, 더워, 씨. 완전히 슬러시 됐어. 생각보다 양이 좀 많은 거야, 적은 거야, 이거? 너무 언 거 아니야? 잠깐만. 이거 얼음팩 아니야? 이거 얼음팩 같은데? 아이씨, 깜짝 놀랐네. 냉면 육수, 씨. 이렇게 나를 속이다니. 장난꾸러기! 어째 그림이 조금 안 나온다. 데코레이션! 오이. 이게 뭐야? 오이 냉국이야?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지, 오이. 단백질. 야, 비싼 거 들어간다, 비싼 거 들어가. 깨를 넣어야지. 그럴듯하다, 그럴듯해. 아, 일단 더워서 뭐 빨리 뭐 먹고 싶어. 아. 자, 시원하게 만든 냉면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게 면 2인분 넣고 이 육수 2인분 넣는데도 육수가 약간 딸리는 것 같아. 얼어서 그런 건지. 원래 처음에는 물냉면을 해 먹으려고 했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내가 봐도 비빔냉면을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? 자, 여기서 소스를 넣어줘야 돼요. 어디서 또 본 건 있어서. 이 겨자. 아, 또 겨자 넣어주고, 자, 식초. 식초. 냄새. 코를 찌른다. 코피 터질 것 같아. 조금만 넣어야 돼. 조금만. 그렇지. 조금만, 조금. 아, 이 겨자 이거 너무 많이 넣었는데? 아씨. 아씨. 아, 겨자 이거 잘 안 풀려. 샤베트 같은 이 냉면 국물. 이 국물만 봐도 지금 강원도 인제 시원한 계곡에 온 느낌? 오늘 진짜 날씨 40도 넘었습니다, 여러분. 이 냉면 먹고 진짜 힘내야 됩니다. 쓰러질 뻔했어요, 아까 전에. 아, 이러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짝짝! 뭐, 맛있어! 야, 사먹는 느낌이야, 사먹는 느낌. 진짜 그 평양육수의 그 육수 맛 있잖아요. 약간 그 사골 국물 같은 맛. 야, 그 맛이 확 나네. 한번 더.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제가 끝까지 먹을 때까지 이 육수에 떠있는 이 얼음들을 안 녹을 것 같아요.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할 것 같아. 그래, 얼음들아, 너희라도 변함이 없어야지. 사람보단 낫다. 변함이 없어야 돼. 근데 왜 그 면을 먹으면 시원한 면인데도 불구하고 면을 먹을 때 이게 불어서 먹는지 모르겠어. 이게 습관됐어. 이 시원한 냉면인데 내가 왜 불었지?
야, 안 됐다. 식초 더 넣자. 아유, 나 오늘 임신했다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? 요즘 이렇게 자꾸 신게 먹고 싶더라고. 입덧도 하고. 아, 최고야. 와, 너무 맛있어. 면도 잘 익었다. 잘 익었어. 야, 오이 들어가니까 시원하네. 아, 오이 맛있다. 오이 맛있어. 한 번 더 떠먹고. 양이 별로 안 되네. 2인분 기준인데. 약간 많아 보였었는데. 사람이 간사한 거야. 이게 맛있으니까 양이 적어 보이는 거지. 진짜 맛있어. 이 정도 남았을 때 나는 또 비빔냉면이 먹고 싶다. 그럼 바로 즉석에서 해먹지. 자, 또 냉면장을 또 내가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섞어서 먹으면 바로 그냥 비빔냉면이야. 그러니까 반은 물냉으로 먹고 반은 비냉으로 먹고. 숟가락을 움푹 뜬 다음에 그냥 사정없이 넣어버려. 이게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. 살짝 떠. 궁금하면 한번 먹어보는 기야. 아, 평양냉면 먹었더니 막 이북 사투리가 나오는데? 아, 씨발 매워. 와우, 엄청나구나. 아, 맵다. 움푹 섞어. 망설이지 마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짬뽕인데. 아우, 아우, 괜히 넣었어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넣어서 드세요. 양념장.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어서. 아, 엄청 맵네, 양념장이. 근데 이거 그냥 일반 소면에다가 비벼서 먹어도 아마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바로 비빔냉면 됐잖아. 아, 이 회사에서 퇴근하고 오늘 뭐 해 먹을까 하고 막 장을 보다가 불현듯 내가 생각도 하지 못했던 것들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. 내가 요즘 사실 비수기예요, 일이. 사실 일이 없어요. 근데 마음으로 와닿지는 않았거든요. 왜냐면 주변의 친구들이 다 회사에 일이 없다, 아, 힘들다, 아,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렸어요. 왜냐면은 내가 다가온 현실이 아니니까. 야, 진짜 요즘 심각하다고? 그렇게 경기가 안 좋다고? 오늘 마트 가니까 진짜 사람들이 없더라. 야, 너무 심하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그냥 받아들이면서 크게 신경 안 썼어요. 어차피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하거든. 아, 이것도 나의 그냥 역경이고 이것도 나한테 학습이고, 자, 이것만 조금 더 이겨내면은 더 좋은 세상이 올 거야 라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거든. 사업하는 사람들은 좀 약간 그런 생각을 갖잖아요. 좀 큰 그림을. 그래서 그것도 그냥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는데 요즘 그렇게 심각한지 몰랐습니다. 이럴 때마다 무슨 생각이 더 드냐면 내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출을 좀 더 줄여야겠다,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이 판국에서는 더 열심히 해봤자 소용이 없어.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을 알아야 돼. 짭짭! 와, 이 매운맛이 이제 적응이 됐나 봐. 이럴 때 바로 단백질을 보충해줘야지. 아, 이 시원한 냉면에 또 생각나는 그거. 시원한 또 소주 아니겠습니까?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시원한 국물하고. 딱 일단 한 잔 먹으면서 또 인생 얘기 시작하면서. 아, 소주 한 잔 먹고 냉면 하나 먹고, 또 한 잔 먹고, 우리나라의 경기가 좋아지길 바라면서 건배. 내가 경제학자가 아니니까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, 경기가 왜 좋았다 안 좋아졌다, 좋았다 안 좋았다 막 이러는 걸까요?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하나만 보고, 진짜 딱 하나만 보고 열심히 일하는 거잖아. 내 가족을 위해서. 근데 도대체 위에서는 무슨 난리가 났는지, 왜 자금이 안 돌고 경기가 어려운 걸까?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고 나는 계속 한 길만 보고 팠어. 뭐 친구가 싸우든 뭐 친구가 이혼하든 병원에 입원하든 나는 내 할 도리 다 하면서 한 길만 쭉 걸어왔거든요. 그런데 이제 알았지. 아, 그러니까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사는구나. 지식이 풍부해야 돼. 뭐야 이거 뭐야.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나가서 돈 쓰지 말고 저처럼 집에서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. 하루에 내가 얼마 쓰는지를 가계부로 적어봐봐. 그럼 정말 돈 아낄 수 있어. 진짜 아껴야지 잘 산다는 말이 맞아요. 옛날 말이 맞아.
제가 아는 친구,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된 친구입니다. 정말 제가 봐도 불쌍해요. 사업을 하면서. 왜 불쌍하냐? 술을 먹으러 가. 그러면 무조건 뿜빠이야. 더치페이. 근데 또 우리는 또 가오가 있어서 체면 구겨지잖아. 그러면 아, 야 1차 낼게. 네가 2차 싸. 아니에요. 1, 2차 다 더치페이. 뭐 그런 거 있잖아. 10,000원 플러스 알파. 예전에는 그냥 조금 뭐라 그래, 저런 사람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진짜 이게 뭐든지 사람한테 배울 게 있는 거야. 왜냐면 처음 봤을 때, 야, 근데 이 친구는 왜 사업을 하지? 한 달에 150만원 정도밖에 순이익을 못 가져간다는 거지. 근데 어떻게 보면 그냥 회사 직원보다도 더 낮은 수익이잖아. 야, 이 정도 되면은 이 사람은 사업하면 안 되는 거야. 근데 계속 하더라고. 야, 150 가지고 어떻게 애 둘 키우고 이게 돼? 그랬더니 밤에는 또 대리운전을 한대요. 그렇게 버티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일을 24시간 중에 20시간을 하고 4시간을 자는 거지. 150 가지고 생활 돼? 그러면 150을 벌어서 자기 한 달에 30밖에 안 쓴대. 그 와이프를 다 준대. 근데 어떤 친구는 사업을 하는데 뭐 한 달에 2,000을 벌어. 근데 얘는 쓰는 거는 2,500을 써. 그래서 150 번 놈이 더 버는 거야. 결론은 뭐냐? 지출이다. 나의 수입은 지출. 경기가 안 좋아. 경기가 안 좋으면 나 혼자 안 좋은 게 아니고 다 안 좋은 거거든. 뭔 말인지 알죠? 왜? 일이 없거든. 경기가 안 좋으면. 씀씀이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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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지니 나가는 거는 많고 내가 대비책은 없는 거야. 이 짠돌이처럼 뭐 지출하지 말아라 그게 아니라 쓸 때는 써. 근데 쓸데없는 지출을 줄여야 되는 거야. 그 한 달 150 버는 내 친구, 그 친구를 위해서. 계란 하나 먹어보자. 야, 요즘 야외에서 일하니까 탈진이 온다 그러나? 기진맥진. 좀 좋은 거 좀 많이 챙겨 먹어야겠더라고요. 혼자 살수록 진짜 좀 잘 먹어야 돼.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쓸데없는데 다 돈 쓰지 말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절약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마지막 계란 하나 들어갑니다. 아, 목이 막힐 때 소주로. 아유, 계란에 소주는 안 맞아. 안 맞아, 안 맞아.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이렇게 날씨 더운 날에는 잠도 잘 못 자요. 막 설쳐. 나가서 동네 한 바퀴 싹 돌고 땀 좀 빼고 샤워 싹 하고 푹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